어, 칠월 이일 이적시장 요약을 해볼 텐데 일단은 오피셜 떴습니다. 케파 to 아스날 오백만 파운드라고 하고요. 네, 아주 기나긴 장문 편지를 보내면서 첼시에서 있었던 어떤 일들이 좋았고 난 성장을 했고 정말 좋은 구단이었고 이 경험 절대 잊지 않을 것이며 어쩌고 저쩌고 개 염병을 떨면서 이제 집자기를 시전을 했으나 저한테는 그건 전혀 통하지 않고요. 난 아직도 왜 레알마드리드 가가지고 그딴 개지랄을 떨었는지 모르겠고요. 어쨌든 뭐 잘 간다고 하고, 그 다음에 안수파티 to 모나코 임대 떴습니다. 연봉 자체는 바르샤랑 모나코랑 반반을 좀 지불하는 형태라고 하고요. 뭐 주급이 삼억 오천인가 그랬던 거 감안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절감을 한 긍정적인 사례 중 하나가 아닐까. 그리고 네코 윌리엄스 노팅엄하고 사 년 재계약 오피셜이 오늘 떴습니다. 오늘 서명한 사진이 올라왔고요. 세메뇨 재계약 오피셜이 떴다고 합니다. 토트넘이 노리고 있었던 타깃이 이 오피셜이 떠버림으로써 아무래도 토트넘이 생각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수 중에서 한 가지가 배제가 되는 오피셜 소식이 되겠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마테오 루제리 영입 떴고요. 계약 기간으로는 오 년 계약이고 이적료는 천칠백만 유로 플러스 이백만 유로 힘이고, 듀란이 페네르바체로 임대를 갑니다.
Here we go.
이거는 제가 어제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나서 바로 뜬 소식이라서 정확하게 이제 다루지 못했는데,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듀란에 관해서 로마노 오피셜로는 알나스르가 맨유한테 야, 주급 전액을 니네가 부담해주면 우리가 듀란을 친히 빌려줄게 라고 말을 했다가 성사가 되지 않았고요. 페네르바체로 갔을 때는 이 주급 부담에 관한 상황이 어떻게 된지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근데 좀 웃긴 거는 비인스포츠에서 떴던 그 기사를 통해서 봤을 땐 무리뉴가 아모림하고 이제 면담을 통해서 산초에 관해서 얘기를 해봤을 때, 아, 이 새끼 페네르바체에 헌신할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런 선수가 아니다 라고 해놓고 고른다는 게 걔 미친 엠, 아, 엠지라는 표현으로 저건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걔 그냥 개땡깡 머신이거든요. 그런 친구를 데려갔다는 게 좀 웃긴 포인트고요. 일단은 이적 시장 이슈뿐만이 아니라 클럽 월드컵에서 발생했던 그런 사사건건 이슈들에 관해서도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인테르 내분 이슈가 있어서 좀 얘기를 하는데, 인테르가 어제 플루미넨시한테 아주 충격적인 패배를 당함으로써 광탈을 했죠. 근데 이 과정에서 라우타로가 경기 끝나고 나서 말을 했던 게 팀에 남으려고 하지 않는 새끼들은 좀 꺼져라, 이런 식으로 말을 했거든요. 개빡쳐갖고. 근데 여기서 라우타로의 인터뷰 특징을 봤을 땐 누군가로 특정 짓진 않았죠. 마로타 단장이 바로 이제 마이크를 잡더니 하는 소리가, 라우타로가 누구인지 숨겼는데 그거 내가 누군지 말해주겠다, 차라노글루다. <laughs> 이래갖고 뒤집혀졌거든요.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차라노글루가 인테르를 배신한 적 없다라고 이제 또 입장을 고수함으로써 이 내막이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지켜볼 만한 재밌는 여지가 될 것 같고, 솔직히 마로타 단장이 왜 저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차라노글루를 팔 거였으면 저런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판매에 있어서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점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약간 가르나초에 관해서 아모림이 함부로 말을 해갖고 그의 시장 가치를 좀 떨어뜨린 사건처럼 좀 이해가 안 가긴 한다만 어쨌든 뭐 많이 감정적이었나 봐요. 그 다음에 스키라랑 오콥 쪽에서 게히가 이천삼십 년까지 리버풀과 원칙적인 개인 합의가 완료되었다라는 소식이 떴는데 아직까지 구단 간 합의에 관한 소식은 없고, 그리고 뭐, 뭐 마크 게히가 리버풀과 개인 합의가 잘 될 거라는 소식은 뭐 누구나 다 예상이 가능하죠. 그래서 뭐 놀랍진 않고요. 그리고 디애슬레틱 쪽에서는 브렌트포드 보드진이 음베모가 잔류를 해도 놀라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뭐 사실 잔류시킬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놀랍진 않은데, 근데 여기서 스카이스포츠 쪽에서는 브렌트포드가 기본급으로만 육천오백만 파운드 원하고 있다는 소식도 뜨거든요. 그러니까 애드온을 배제하고 고정적으로 완전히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을 육천오백만 파운드나 달라고 한다. 그래서 맨유 팬들 지금 정신 나가는 소리 들리죠? 그냥 그렇고 있고, 어제 좀 쿠두스 이슈로 좀 핫했는데 스티브 케이라는 기자가 쿠두스에 관해서 뉴캐슬이 오천팔백만 파운드의 입찰을 제출할 준비가 되어 있다. opening bid로 좀 할 것 같은데 토트넘이 지난주에 제출했던 오천만 파운드보다 약 팔백만 파운드가 더 비싼 액수로 아마 제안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뉴캐슬도 첼시랑 토트넘이랑 같이 삼자 경쟁을 다시 하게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첼시는 마두에케를 판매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고 그래야 쿠두스를 노릴 수 있다라고 기사가 뜨기도 했으니까 이건 이따 오후에 올라갈 텐데 어쨌든 그렇고, 레알마드리드 경기를 중계하고 있던 와중에 갑자기 소식 두 개가 떴는데요. 자, 플레텐버그 마두에케에 대해서 아스날의 제안이 오늘부로 백 퍼센트 확인이 되었다고 하는데, 근데 로마노는 또 bid까지는 안 갔다고 하거든요. 근데 플레텐버그가 또 bid가 백 퍼센트 확인되었다고 말을 하는 게 좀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플레텐버그의 말이 좀 더 틀리지 않았나. 예, 독일 새끼가 어딜 가면 영국 소스를 <laughs> 로마노보다 알긴 힘들기 때문에 쿠두스를 사오기 위한 전제 조건, 마두에케를 판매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임무가 생각보다 현실성이 높아 보여가지고 앞으로의 흐름을 지켜보는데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온스테인 쪽에서 뜬 이슈인데요. 엘리엇이 인기가 많대요. 근데 리버풀은 사천만 파운드 플러스 buyback 아니면 오천만 파운드를 받는 것을 원한다고 함. 이번에 유이십일 유로에서 진짜 개찢었거든요. 너무 잘했어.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 플러스 뭐 homegrown, 그다음 왼발 플레이메이커 이거 세 가지, 왼용인에다가 뻥용인 이것까지 해갖고 좀 비싸게 팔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팔리는 애들 네임밸류나 시세 생각하면은 저게 그렇게 불가능한 액수 같아 보이진 않다는 게 또 이제 무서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루카쿠 이하 창놈, 창놈이 말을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여름 난 첼시를 떠나고 싶지 않았다. 그 다음에 떠나게 된 과정에 있어서 구단이 나를 원하지 않았다고 말을 하면서 그 왜 원하지 않게 됐는지에 관한 그런 내용은 언급하지 않은 채 본인이 한 행동은 잊어먹은지 모르겠다만 어쨌든 그렇게 약간 인터뷰를 했는데 진짜 죽여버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로마노, 빌라는 래시포드를 영입하려면 사천만 파운드로 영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게 영입 옵션을 이번에 발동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순수하게 bid를 찔러서 이제 쇼부를 봐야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그렇다고 하지만 웬만해서는 아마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벤 제이콥스 쪽에서 화요일 아침 기준에는 누네스에 대한 공식 bid가 없었다고 함. 그리고 지금 누네스에 관해서 좀 긁어오자면 로마노가 말하기로는 나폴리와 리버풀은 누네스 이적료에 관해서 의견차가 크다고 해요. 게다가 칠천만 유로를 고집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협의점에 다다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골드, 토트넘, 에제 영입을 위해서 움직일 가능성은 매우 낮음, 쿠두스로 선회함. 뭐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긴 하다만 에제를 포기했다라는 말이 나온 적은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이 확정된 거를 좀 볼 필요가 있었는데 나왔다니까 조금 놀랍고, 그리고 나서 이제 로마노가 띄운 독점 기사, 노팅엄은 말릭 포파나 건으로 리옹과 구단 간 합의가 완료되었다고 하는데, 근데 타볼리에리가 말하기로는 현 시점 말릭 포파나는 노팅엄과 계약할 의사가 전혀 없다. 구단 간 합의까지는 완료가 됐지만 개인 합의 면에서 빠그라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그런 소식을 전하는 것 같고, 사미 목벨, 크리스탈 팰리스가 유에파 쪽에서 유로파 출전 여부 판정에 관해서 지연이 계속 되고 있어갖고 이거 왜 자꾸 지연되냐, 빨리 결정을 해달라 라는 식으로 지금 부당함에 관해서 불만을 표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사실 빠르게 결정해야 되는 거는 맞거든요. 이거에 관해서 이 플랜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건데 이 중대한 사안을 계속 질질 끌고 있으니까 크펠 당연히 빡칠만 하죠. 빨리빨리 결정을 내려야 될 텐데. 아, 아 그리고 참고로 리옹이 된 게 아니야. 리옹은 지금 유에파 유로파 리그로 나가려면 강등이 되면 안 돼요. 근데 강등에 관해서 결정할 권한이 유에파한테 없대. 이게 좀 충격적이에요. 그래서 이 강등 권한에 관해서 프랑스 축구협회 쪽하고 아마 쇼부를 봐야 되는 걸로 알아요. 근데 이게 지금 잘 안 풀릴 시에는 팰리스가 오히려 수혜를 보는 상황인 것 같아. 리옹이 강등이 되면은 유로파리그 출전이 날아가니까, 그러면 애초에 팰리스가 문제가 되었던 이 룰에 대한 문제가 아예 부정돼 버려. 그러니까 애초에 걸릴 상황이 위반 사항이 없어지는 거죠. 뭔 말인지 알죠? 그냥 한쪽이 완전 나가버리니까, 못 나가버리니까. 그래서 팰리스는 오히려 지금 리옹의 불운을 바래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정확하진 않을 수 있는데 지금 내가 대충 본 기사들의 내용으로 유추해봤을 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상황이고, 리옹은 지금 또 주축 선수들 내보냈죠. 라카제트가 지금 네옴 에스씨로 이번에 이적을 했는데 영상이 기깔나게 나왔습니다. 오피셜로 이적을 했고, 그거 보면은 아마 리옹 쪽에서도 말릭 포파나도 그렇고 좀 아마 공중 분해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셰르키를 시작으로 해서 있지 않을까. 그리고 로마노 산초 이슈인데요. 어, 페네르바체는 구체적인 접촉 자체를 전혀 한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산초에 관해서 단 한 번도. 로마노가 이렇게 확답을 지어버렸고, 그리고 유벤투스는 산초 초기 논의에 관해서 스왑으로 더글라스 루이스, 블라호비치, 그리고 티모시 웨아를 언급했다고 했는데 아마도 진전이 없는 것으로 봤을 때는 맨유가 탐탁치 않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르키프 쪽에서 떴는데 그리고 사샤 타볼리에리랑 아스날이 요케레스와 구두 합의에 근접했고 협상은 진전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뭐 이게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다고 하고, 이제 스페인으로 넘어가 볼 텐데 메디나 알레띠는 전례 없는 대규모 투자를 준비 중. 작년에 선수단 구성 시도가 부족했음을 인정하고 올해 두 배 이상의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 근데 사실 알레띠가 이번 시즌 기대를 많이 받았던 게 지난 시즌 여름에 돈을 진짜 많이 써서였거든요. 근데 그거 두 배라고? 이거 미친 척하고 진짜 뭐 지를 수도 있다. 오히려 누네스가 여기 갈 수도 있고요. 왜냐면 지난 시즌에 갤러거랑 르노르망하고 그다음에 훌리안 데려왔잖아. 이거 세 명 다 가격 셌거든요. 근데 여기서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지른다고? 삼천억대에도 돈을 또 지른다는 얘기인데 스쿼드 보강을 어떻게 할지 볼만할 것 같고, 게다가 심지어 마침 알레띠가 데폴도 그렇고 여러모로 좀 주축 중에서도 바꿔야 될 파츠가 있긴 해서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뭐 갑자기 알레띠가 아르헨티나 해적단이잖아. 얘네가 아르헨티나 선수가 되게 많은 편인데 엔소 페르난데스를 미친 척하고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물론 이거는 가설이고 아직까지 나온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메디나가 말하기로는 로메로가 아직까지는 핵심 타겟이고 토트넘은 칠천만 파운드를 요구하는 중인데 이게 지금 간극이 너무 커가지고 진전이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아, 우리아가 말하기로는 로메로 이적 관련 세금 문제가 또 있다고 합니다. 이게 좀 걸림돌인데 기존 이적료의 백이십오 퍼센트, 칠천만 파운드가 이제 약 뭐 팔천칠백오십만 파운드까지 뛸 수도 있는 거죠. 이 세금 문제 때문에. 이게 스페인 세금 문제가 생각보다 까다롭더라고. 이번에 니코 윌리엄스는 세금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이건 문제가 되나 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알레띠 팬들은 로메로가 알레띠로 못 갈 거라는 관측이 좀 지배적인데 어쨌든 그렇고, 마르카, 추아메니 감독님이 수비에서 뛰라면 뛰는 거다. 참고로 추아메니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악명이 높죠. 계속해서 쓰게 될 때마다 이제 부진하고 진짜 극심, 그리고 지난 시즌에도 엘클라시코에서 논란이 있었고 추아메니 뭐 부진하면서 나온 사건들도 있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감독이 시키라면 까라면 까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노가 말하기로는 방금 전 있었던 인테르 내분 관련 내용에 관해서 찰하노글루가 인테르를 떠날 것 같다라고 말을 하고요. 그리고 스키라, 모이스킨이 최근에 맨유랑 좀 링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알카다시아한테 제안을 받았다고 해요. 오천백만 유로에 해당되는 buyout을 질렀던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막대한 제안, 이 킨한테 제안을 딱 줬는데 그 제안의 내용이 사 년, 그리고 나온 주급을 제가 일단은 이거를 세전으로 봤어요. 세후로 봤을 때는 또 다르게 액수가 책정될 수 있는데 세후로 보면은 킨한테 준 제안이 구억인데 아무리 사우디여도 킨한테 구억을 주진 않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거에 반으로 퉁쳐서 사 점 오억으로 일단 계산했는데 사 점 오억을 일단은 제안을 줬다고 하-, 했지만 근데 카다시아 행에 관해서 킨이 확신이 없는 상황이라 이적을 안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독일로 넘어갔을 때 로마노가 바이언 볼테마데 영입 가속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빌트 쪽에서 나오기로는 바이언이 볼테마데 영입을 통해서 독일 최고의 클럽이라는 이미지 강화를 원한다고 해요. 샬케에서 고레츠카 빼앗고, 샬케에서 노이어 빼앗고, 그 다음에 슈투트가르트에서 키미 빼앗나, 라젠바르에서 키미 빼앗나 그런 식으로 빼오고, 그리고 무시알라 독일 최고의 선수 앉혀놓고 뭐 한 거 맞아, 흐름상 맞는데 이러면은 비르츠를 <laughs> 비르츠 데려왔으면 저거 그냥 이미지 한 명으로도 충분한데 어쨌든 비르츠를 놓침으로써 아쉬운 거를 볼테마데 외 기타 등등으로 좀 채우려는 것 같고요. 플레티, 텐하흐는 시크와 보니페이스를 레버쿠젠에 남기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물론 당연히 비싸면 판다는 의지는 있고요. 그리고 켈 보르센 단장은 추쿠에메카 보르센 잔류라고 선언을 함으로써 추쿠에메카가 같은 조건으로 한 번 더 임대를 나갈 거라는 확신을 좀 안겨다 줄 수 있는 인터뷰가 됐고, 그리고 야기즈 사분즈 코울룬가? 지금 존나 어려운데 터키 로마노거든요. 이 사람이 말하기로는 페네르바체가 아센시오에게 공식 오퍼를 했다고 하고요. 무리뉴는 아센시오와 면담 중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페네르바체 이번에 뭐 정부에서 축구 관련 공천이라도 받았는지 돈 존나 쓰고 있거든요. 페네르바체를 비롯해서 갈라타사라이 그리고 베식타스까지. 어쨌든 이번 이적 시장에서는 터키가 유사 사우디 역할을 하면서 약간 구단들의 활로를 만들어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